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타로카드 13번 죽음의 카드 그 의미와 상징성은 알아보겠습니다. 타로 카드에서 13번은 많은 사람들도 다 두려워하는 죽음이란 그런 카드입니다. 하지만 이 카드는 단순하게 육체적인 죽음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끝남이 있으면 새로운 시작, 변화도 있다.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서 성숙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상징할 것입니다. 아래에서 이 죽음 카드의 깊은 의미와 하데스의 상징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죽음 카드는 대개 해골과 검은 망토를 입은 인물이 등장을 하고 이는 필멸과 삶의 순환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골은 불멸과 변화의 불가피성을 나타냅니다. 둘째, 배경의 어두운 색깔은 뭔가 끝이 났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종종 먼 곳에 떠오르는 태양이 그려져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암시는 하는 카드입니다. 세 번째, 왕과 평민, 어린아이 등 다양한 인물이 죽음 앞에서 평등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삶의 본질이 변화와 재탄생의 연속일 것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죽음 카드의 일반적인 해석에 대해서는 첫 번째, 현재의 상태나 상황이 끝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라든지 직장 문제, 습관, 어떤 것이든 한 챕터가 닫히는 그런 시점이다. 둘째, 이 카드는 단순히 끝을 나타내지 않고 변화와 상징을 의미한다. 삶의 한 단계가 끝이 나고 더 나은 미래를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셋째, 죽음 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낡은 것을 버리라는 그런 정화의 의미도 가질 수 있습니다. 내적 성장을 위해서 필요 없는 감정이라든지 사람 혹은 과거를 놓아줄 때입니다. 하데스의 죽음 카드와의 연결성은, 하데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죽음과 지하 세계를 관장하는 그런 신으로서 생명을 단절하는 것이 아닌 영혼을 새로운 여정으로 인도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타로 카드의 죽음도 끝을 넘어서 재탄생과 영혼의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하데스는 영혼들이 지하 세계로 들어가며 새롭게 정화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는 타로 카드의 죽음이 가지고 있는 변형의 에너지와 일치할 것입니다.
하데스의 존재처럼 죽음 카드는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그런 변화와 운명의 흐름을 받아들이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죽음 카드의 긍정적인 메시지는 죽음 카드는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옛것을 버리고 더 나은 기회를 맞이하라는 희망의 카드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변화는 두렵겠지만 이 카드는 우리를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하는 필수 과정임을 상기시킵니다. 카드가 나왔을 때 조언을 한다면 과거를 놓아라. 붙잡고 있던 관계라든지 오래된 신념이 더 이상 유혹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감히 놓아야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변화는 받아들여라. 변화는 저항하지 않을 때 더 쉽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스스로 성장할 그런 기회를 삼아 나갑시다. 종결은 시작이다. 한 챕터의 끝은 더 큰 가능성을 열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타로 카드의 죽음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을 재정비하고 변화에 적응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준비하는 그런 만남의 시작 단계다. 이런 과정을 의미합니다. 마치 하데스가 죽음을 통해서 생명의 새로운 순환을 돕는 것처럼 이 카드는 우리에게 변화 속에서 성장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